자, 제가 최근에 김은숙님이 2020년에 새로운 드라마가 나온다고 해요. 이제 새로운 신작 더킹 영혼의 군주라고 하는데요. 이 남자 주인공으로 이민호님이 캐스팅됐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여주인공이 누가 될지가 굉장히 의문인데 현재 김고은님이 도깨비 여주인공 김고은님이 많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. 잠깐 이 더킹 영혼의 군주라는 드라마를 소개해드리면 드라마에서 좀처럼 다루지 않았던 평행세계를 배경으로 합니다. 신이 인간의 세상에 악마를 풀어넣었고 그 악마는 평행세계의 문을 열고 말았다 라는 내용인데요. 나보다 나은 삶을 살고 있는 또 다른 세계에 내가 있다면 당신은 그와 당신의 삶을 바꾸냐는 의문에서 시작이 됩니다. 악마가 던지는 이 노골적인 질문에 맞서 차원의 문을 닫으려는 이과형 대한제국의 황제와 누군가의 삶, 사랑, 사람을 지키려는 문과형 대한민국 형사의 두 세계를 넘나드는 공조를 통해서 때로는 설레고 때로는 시린 이 차원이 다른 판타지 로맨스라고 하는데요. 사실 근데 반응이 그렇게 막 좋은 건 같지 않아요, 현재. 난 오히려 김고은은 좋은데 크크크크. 이민호는 액션 연기 때문에 기대 중인데 김고은 케미가 너무 안 맞는 거 아님? 저는 약간 좀 안 어울린다 생각을 했긴 했거든요. 둘 다 별로야. <laughs> 남녀주 둘 다 너무 별론데 상속자들급이네 등등 반응이 지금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하지만 내용이 워낙 지금까지 역대급이 많았기 때문에 한번 김은숙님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도깨비 워낙 팬이어가지고 기대가 됩니다.